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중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십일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어, 입지가 정말 좋죠. 중동. 많은 분들이 오고 싶어하는 동네 중에 하나입니다. 어, 여기 현장은 이렇게, 어, 큰 길가에 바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앞에는 또 이렇게 학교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입지 하나만큼은 중동이 최고예요. 예. 어, 아파트기 때문에 역시 주차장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어, 뭐 지하 주차장이 있고 그러진 않지만 그냥 편하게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주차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가격도 대폭적으로 인하했기 때문에 정말, 어, 조금 생각해 볼 가격대가 된 것 같아요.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아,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동일합니다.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동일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 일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전실부터 보시면은, 어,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전실 생각보다 정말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신발장부터 먼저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에 이렇게 두 칸 신발장 준비가 돼 있고, 안쪽은 팬트리처럼, 예, 팬트리처럼 이런 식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 보시면은 거울하고, 예, 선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당연히 하부트염 시공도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이렇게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닥은 아유, 조금 어두운 색깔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들어오게 되면은 조금 아쉽지만 주방이 바로 보입니다. 이 주방은 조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주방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조금 아쉬운 단점이긴 합니다. 자, 주방과 거실이 이런 식으로 통짜로 일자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그래도 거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동이라는 위치가 굉장히 좋긴 하거든요. 메리트가 정말 좋습니다. 부천에서는. 자, 거실을 보시면은 앞쪽은 바로 학교가 보입니다. 학교 뷰고요. 그리고 도로가입니다. 예, 이게 잘 안 보이시는데 도로가예요. 사 차선 도로로 준비가 돼 있어서 어, 절대 막힘없는 view, 이 view 그대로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오죠. 자, 그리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아트 월이겠죠? 자, 아트 월은 네, 여기 대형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네, 이쪽으로 어, 동일하게 소파짜리도 대형 포세린 타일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한 삼, 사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이 중동이라는 땅이 생각보다 비싸요. 그래서 집을 크게 못 짓습니다. 자, 삼천칠백입니다. 삼천칠백 거실폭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도 가격 면적으로 이번에 조금 대폭적으로 인하가 돼서 조금 그래도 한번, 예, 생각해 볼 만한 가격대가 됐습니다. 자, 거실하고 주방하고는 일체형 구조로 어, 정말 인테리어는 모던하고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십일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도 조금 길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의자만, 빠텐 의자긴 하지만 의자만 갖다 놓으시면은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한번 보시면은, 어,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어, 나는 인덕션 쓰기 싫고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데, 어, 가스배관 시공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다가 가스레인지 그냥 교체하시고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싱크볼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졌고요. 환기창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조금 아쉬운 건 상부장이 없어서 수납 공간이 그렇게 원활하진 않습니다. 이 하부장 쪽으로 베이지 톤으로 하부장만 수납 공간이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여기는 키 큰 장으로 해서 전자레인지 밥솥 들어갈 수 있게 준비가 돼 있고, 냉장고 자리는 아쉽지만, 예, 한 칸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거를 뭐 가로로 해서 두 칸 활용하실 수 있기는 합니다. 예, 이거는 뭐 한 칸 두 칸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어, 그래도 굉장히 모던하면서요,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인테리어가 생각보다 깔끔해요. 그렇게 넓은 평수는 아니에요. 자, 안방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보시게 되면은 여기, 어, 여기도 안방 들어가는 입구에 편백나무로 해서 조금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마감을 했습니다. 자, 뭐 거실은 포세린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자, 안방이 굉장히 독특한 게, 어, 이렇게 편백나무 시공을 해놨습니다. 예, 굉장히 뭐랄까요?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안방은 네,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예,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있고 붙박이 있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여기는 중동이라는 입지 하나 가지고 가시는 겁니다. 예, 사이즈 한번 안방 측정해보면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정말 여기다가, 아, 드레스룸 놓고, 아니, 붙박이하고 화장대를 놓을 수 있을까, 그런 사이즈입니다. 예. 사이즈 보면은 그래도 삼천삼백에 삼천이백 정도. 예, 그렇게 크지 않죠. 안방 사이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많은 가족 수는 조금 힘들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그리고 부부욕실 한번 보면은, 자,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그냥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그래도, 예, 샤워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그렇게 작지는 않은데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준비는 되어 있진 않은데 샤워는 그래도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메인 욕실은 이쪽에 있어요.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이, 그리고 이 뒤쪽으로 해서, 예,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먼저 이쪽 우측편부터, 어, 중간방부터 보시면은, 아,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들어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베란다가 좀 독특합니다. 여기 베란다하고 여기 베란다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통베란다 같은 느낌을 주고 있고요. 자, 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어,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베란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베란다가 이렇게, 예, 통베란다. 이게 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통베란다 뒤쪽으로 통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보일러실, 수도실 쓰시고 창고용으로도 넉넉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여기가, 어, 대피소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대피소에 실외기를 이렇게 준비를 해놨네요. 예, 실외기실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 통베란다처럼 방 두 개 뒤쪽으로, 어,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도요, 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자녀분들 사이즈 나쁘진 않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이천팔백에, 어, 이천팔백에 이천칠백 정도 나오네요. 예, 이 정도면은 삼 종 가구 편하게, 예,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뒤쪽 공간도 조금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넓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그러니까 두 번째 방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조금 작아지긴 합니다. 예, 조금 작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예, 넉넉해요. 침대 놓고 책상 놓고도 이렇게 여유 공간들이 있고요. 어차피 베란다는, 어, 선택하시면 돼요. 이쪽으로 나가셔도 되고 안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이 두 번째 방에서도 베란다 나갈 수 있게끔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방하고 나가 보시면은 어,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베란다 문은 한 개만 사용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두 번째 방보다는 조금 작긴 해요. 딱 눈대중으로 봐도 이천팔백에 그렇죠. 이천팔백에 이천칠백 정도, 어, 이천팔백에 이천칠백 정도 사이즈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뭐 나쁘지는 않은데, 어, 이 정도 사이즈면 삼 종 가구 들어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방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네, 이쪽으로, 예, 안방 들어가는 쪽이 있어요. 입구가 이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저쪽 바깥쪽으로 빠져 있으면은 정말 좋은데, 네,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다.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어, 해, 역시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두 개 돼 있고요. 그리고 유리로 파티션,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청소하기 편하게끔 스프레이 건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그렇게 안방이 좀 작을 뿐이지 중간방 작은 방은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분양가도 많이 인하해서 이런 깔끔하고, 예, 모던한 인테리어, 그리고 중동이라는 입지를 갖고 싶으시면은 꼭 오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